평양에서 제일 가는 주먹으로 불리던 깡패가 어떻게 제주도 최초의 선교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기풍 목사의 이야기는요, 한 사람의 인생이 정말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바뀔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놀라운 기록입니다. 자, 지금부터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오늘 이 이야기는요, 한국 선교 역사를 연구하시는 황재진 목사님의 저서 기억하고 살아가라 오십이 주 선교 묵상을 바탕으로 준비했습니다. 황재진 목사님은 중국 선교사로도 사역하셨고 지금은 미국 메릴랜드에서 한국 선교의 역사를 깊이 파고드는 연구를 하고 계신데요. 그분의 책 내용 중에서 이월 첫째 주에 해당하는 선교 역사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 날짜, 천구백팔 년 이월 삼 일. 이날이 바로 한국 역사상 제주도 선교가 공식적으로 딱 시작된 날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 오늘 우리가 만나볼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이기풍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평양에서 태어난 사람인데요. 근데 이분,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선교사님의 모습과는 와, 정말 정반대의 사람이었어요.
이기풍이라는 사람 안에는요, 진짜 서로 어울릴 수 없는 두 가지 모습이 같이 있었어요. 한쪽은 여섯 살에 사서오경을 줄줄 외울 정도의 신동이었는데, 다른 한쪽은 뭐 술고래에다가 박치기 왕, 돌팔매 싸움의 대장으로 불리던 아주 악명 높은 싸움꾼이었죠.
그의 악명이 어느 정도였냐면 말 그대로 평양에서는 그를 이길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특히 해마다 열리는 돌팔매 싸움, 석전이라고 하죠. 거기서는 아예 대장을 맡을 정도로 거칠고 싸움에 아주 능한 평양 바닥을 주름잡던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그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을 만남이 찾아옵니다. 서양에서 온 선교사들이 평양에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고 그의 눈에 한 사람이 들어온 거죠. 바로 사무엘 마펫, 한국 이름으로는 마포사멸 선교사였습니다.
이기풍이 누굽니까? 그걸 그냥 보고만 있었을 리가 없죠. 자신의 주특기인 돌팔매질로 마펫 선교사를 그대로 겨냥합니다.
그리고 그가 던진 돌이 정확하게 선교사의 턱에 명중했어요. 마펫 선교사는 피를 흘리면서 그 자리에 쓰러졌죠. 이 사건이 바로 그의 폭력적인 과거를 가장 잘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이 폭력적인 사건이 그의 인생을 백팔십 도 바꾸는 시작점이 됩니다.
아니, 대체 뭐가 평양 최고의 깡패로 불리던 이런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었을까요? 그 힘은 과연 어디서 나온 걸까요?
시간이 흘러 청일전쟁이 끝나고 평양으로 돌아온 이기풍의 마음속에선 뭔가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그는 마침내 용기를 내서 마펫 선교사를 직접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눈물을 쏟으면서 자신의 끔찍했던 과거를 털어놓게 되죠.
그가 했던 말이 바로 이랬습니다. 제가 바로 그 깡패입니다. 선교사님 턱에 돌을 던져 상처를 냈던 사람이 바로 접니다. 용서를 구하러 왔습니다. 자신의 가장 어두운 과거를 직접 마주하고 용서를 구하는 이 순간 그의 인생의 새로운 문이 열리기 시작한 겁니다.
자, 이 고백이 그냥 말로만 끝났을까요? 아니요. 그의 삶이 진짜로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는 권서인이 되어서 직접 성경책을 들고 함경도 같은 곳을 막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고요. 또 조사가 되어서 소알른 선교사를 돕고 황해도 지역 사람들을 섬겼습니다. 예전에 싸움하는 데 썼던 그 모든 에너지를 이제는 사람을 살리는 일에 쏟아붓기 시작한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그가 신학 공부를 시작한 학교가 하필이면 자기가 돌을 던졌던 바로 그 마펫 선교사가 세운 학교였다는 거예요. 와, 과거의 피해자가 가해자의 미래를 이렇게까지 열어준 셈이죠.
이제 그의 인생 여정은 클라이맥스를 향해 갑니다. 평양의 그 깡패가 이제 한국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마침 그 시기가 한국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뜨거웠던 평양 대부흥운동이 한창일 때였어요. 개인의 변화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가 변화의 열망으로 막 들썩이던 그런 때였죠.
그리고 천구백칠 년 구월 십칠 일 평양의 장대현 교회에서 그는 마침내 목사 안수를 받게 됩니다. 공식적으로 목사가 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요. 그가 그냥 목사가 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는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탄생한 일곱 명의 목사 중 한 명이었습니다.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죠. 그리고 목사가 되자마자 그에게 주어진 임무는 바로 한국인 최초의 선교사라는 타이틀이었습니다. 그의 목적지는 당시에는 아무도 복음을 전하지 않았던 미지의 섬, 바로 제주도였습니다.
평양의 깡패에서 제주 선교의 개척자로 이기풍 목사의 삶은 우리에게 참 강력한 질문을 던집니다. 한 사람의 진정한 변화가 만들어내는 힘은 과연 어디까지 뻗어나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변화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여러분, 한국 최초의 침례교회는 과연 어떻게 세워졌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이 이야기는요, 단순히 한 교회가 세워진 것, 그 이상의 이야기입니다.
캐나다에서 온 한 선교사의 뜨거운 열정, 또 미국 보스턴에서의 정말 운명 같은 만남, 그리고 한 아버지의 가슴 아픈 사연이 어떻게 수만리 떨어진 이 한국 땅에서 하나로 만나게 되었는지, 그야말로 영화 같은 연결고리에 대한 이야기죠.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그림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이야기는요, 황재진 목사님의 연구에서 비롯된 건데요. 이 황재진 목사님은 중국 선교사로 사역하신 후에 지금은 미국 메릴랜드에서 사역하고 계신 한국 선교 역사를 아주 깊이 연구하는 분입니다. 바로 그분의 저서 기억하고 살아가라에 담긴 오십이 주 선교 묵상 중에서 특별히 이월 둘째 주의 선교 역사 이야기를 오늘 함께 따라가 보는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은요, 어떤 근사한 교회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한 사람의 뜨거운 마음, 그 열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이 사람, 멜컴 페닉이라는 분입니다. 십구 세기 말 캐나다 출신의 이 독립 선교사는요, 정말 딱 한 가지 목표, 바로 선교라는 그 목표 하나만을 가슴에 품고 머나먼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페윅 선교사의 초기 행적을 간단히 보면요. 천팔백팔십구 년에 한국에 와서 사역을 시작하다가 천팔백구십삼 년에 아주 중요한 목적으로 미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바로 이 순간이 이 모든 이야기의 판을 바꾸는 정말 결정적인 전환점이 됩니다.
아니, 그냥 목사 안수 받으러 간 거 아니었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천만에요. 페닉의 이 미국행은 단순히 개인적인 여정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여정이 그를 정말 어마어마한 지원 네트워크와 연결시켜주면서 모든 것의 흐름을 바꿔놓게 되죠. 펜윅이 보스턴에서 누구를 찾아갔냐면요, 바로 에이제이 고든 목사님입니다. 이분이요, 그냥 보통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를 작곡하신 분이고, 나중에 엄청나게 유명한 고든 콘웰 신학교가 되는 보스턴 선교사 훈련학교도 세우셨죠. 그야말로 당대의 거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펜윅은 그냥 한 명만 만난 게 아니었던 거죠. 고든 목사님을 통해서 그야말로 국제적인 거물급 지도자들 네트워크에 딱 접속하게 된 겁니다. 심지어 그의 안수식을 함께 집례했던 피어슨 목사님은 놀라지 마세요. 바로 한국 평택대학교의 설립자이기도 합니다. 와, 이 연결고리 좀 보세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리고 펜윅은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한국 선교가 얼마나 절실한지 정말 열정적으로 연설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개인적인 여정이 어느새 한국을 위한 선교자 모집 운동으로 확 바뀐 겁니다.
자, 이렇게 열정과 사람은 모였는데 가장 현실적인 문제, 바로 돈이죠. 선교에는 자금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그 자금의 출처에는 정말 가슴 뭉클한 사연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한 아버지의 슬픔에서 그가 한 번도 보지 못한 나라를 위한 희망의 유산이 태어났다.
이 문장이 바로 한국 선교의 길을 열어준 엘라싱 기념 선교회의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엘라싱이라는 어린 소녀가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요. 그런데 그녀의 아버지 사무엘 싱이 고든 목사님 교회 집사님이셨는데 딸이 남긴 유산 전부를 기부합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오 년에 바로 그 돈으로 전 세계 선교사를 후원하는 엘라싱 기념 선교회가 세워진 거죠. 한 개인의 아픔이 세상을 향한 엄청난 힘이 된 순간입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바로 이 엘라싱 기념선교회의 후원금이 한국 최초의 침례교회를 세울 선교사들을 한국 땅으로 보내는데 직접적으로 쓰였다는 거죠.
자, 이제 퍼즐 조각이 다 맞춰졌습니다. 사람, 네트워크, 그리고 자금까지. 이제 이 비전을 품고 마침내 한국 땅을 밟은 선교사들의 이야기를 따라가 보시죠. 페닉의 열정과 싱 가족의 귀한 헌금이 모여서 드디어 파울린과 가데린이라는 두 선교사가 한국으로 파송됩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오월의 일이었죠. 그리고 한국에 와서 정말 결정적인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파울린 선교사가 지병석이라는 포목상을 만난 건데요. 서울과 강경을 오가며 장사하던 이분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가 바로 첫 번째 한국인 신자가 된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역사적인 그날이 옵니다. 이날 지병석 씨의 집에서 첫 번째 예배가 열리게 됩니다. 바로 이 순간이 한국 역사상 최초의 침례교회, 강경 침례교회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정말 역사적인 날이죠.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 년 뒤인 천팔백구십칠 년에 교회가 지어지는데요. 이 교회 건물에 우리가 흔히 잘못 알고 있는 아주 특별한 비밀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강경침례교회는 한국에서 세 번째로 지어진 개신교 교회다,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꽤 널리 알려진 이야기인데요. 과연 이게 사실일까요?
자, 바로 이겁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죠. 이 교회가 중요한 이유는 그냥 세 번째로 지어진 개신교 교회라서가 아닙니다. 역사적 진실은 그 시대 문화를 반영한 아주 독특한 기역자 모양으로 지어진 우리가 아는 한 세 번째 교회라는 점입니다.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아니, 교회 모양이 왜 하필 기역자냐고요? 당시 조선사회는 남녀가 한자리에 앉는 걸 꺼리는 남녀 유별 문화가 강했잖아요. 그걸 존중해서 남자와 여자의 예배 공간을 자연스럽게 분리하기 위해 고안된 아주 지혜로운 건축 양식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건물 자체가 그 시대의 역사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셈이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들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한 사람의 뜨거운 열정이 국경을 넘는 네트워크를 만들었다는 것.
둘째, 딸을 잃은 아버지의 슬픔과 사랑이 머나먼 나라의 선교를 위한 불씨가 되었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 최초의 침례교회는 그 시대의 문화를 담은 아주 특별한 건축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 이 세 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매일 무심코 지나치는 수많은 장소들, 그 평범해 보이는 건물들의 초석에는 과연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국경을 넘나드는 감동적인 연결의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오늘부터는 주변을 좀 다른 시선으로 보게 될 것 같지 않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중국 선교사로 사역하시고 지금은 미국 메릴랜드에서 사역하고 계신 황재진 목사님은요, 한국 선교 역사를 아주 깊이 연구하는 분이세요. 그래서 저희가 황 목사님의 저서 기억하고 살아가라를 바탕으로 오십이 주간의 선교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월 셋째 주 이야기인데요. 서울 정말 한복판에 있는 한 교회의 이름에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바로 승동교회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서울의 심장부, 바로 그 인사동 거리에 승리하는 마을이라는 뜻을 가진 교회가 있다면 어떠세요? 좀 신기하지 않나요? 네, 바로 오늘 이야기는요, 이렇게 아주 특별한 이름을 가진 한 역사적인 교회에서 시작됩니다.
여기가 그냥 보통 교회가 아니에요. 서울에서 딱 두 번째로 세워진 장로교회고요. 이 지역의 수많은 교회들의 뿌리가 된, 말하자면 어머니 교회 같은 곳이거든요. 그리고 이 모든 역사의 시작에는 저 멀리 바다를 건너온 한 미국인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사무엘 무어 선교사입니다. 근데요, 이분의 사역은 처음부터 무슨 크고 화려한 성전에서 시작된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모든 위대한 이야기가 그렇듯이 아주 작고 따뜻한 마음, 연민의 마음에서 모든 게 시작됐습니다.
때는 천팔백구십이 년 겨울이었어요. 곤당골이라는 마을에서 고아 여섯 명을 데리고 작은 학교를 열었죠. 그리고 이게 씨앗이 돼서 바로 다음 해에 이 작은 공동체가 곤당골 교회가 됩니다. 하지만요, 이 새로운 공동체 앞에는 정말 생각지도 못한 큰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야기가 정말 흥미진진해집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신분, 계급, 이게 세상의 전부였던 조선시대잖아요.
그런 사회에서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는 메시지가 딱 던져진 거예요. 과연 이게 어떻게 받아들여졌을까요? 당연히 엄청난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겠죠. 이 교회는 정말로 모두에게 문을 활짝 열었어요. 심지어 당시에는 사람 취급도 못 받던 가장 천대받던 계급인 백정에게까지도요. 근데 진짜 놀라운 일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백정 출신이었던 박성춘이라는 분이 글쎄 교회의 지도자인 장로로 뽑힌 겁니다. 이건 정말 당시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백정이 장로가 된다? 이건 뭐 당시 지배계급이었던 양반교인들한테는 정말 충격 그 자체였을 겁니다. 결국 이 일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교회를 나가서 자기들만의 교회를 따로 세워버려요. 그렇게 하나의 공동체가 안타깝게도 둘로 쫙 쪼개지고 만 거죠. 그런데 바로 그때 정말 끔찍한 일이 터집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큰 불이 나서 교회가 순식간에 다 타버린 거예요. 모든 게 한 줌의 잿더미로 변해버렸죠. 하지만 정말 신기하게도요, 바로 그 절망의 잿더미 속에서 기적이 피어오르기 시작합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이 끔찍한 비극이 오히려 갈라졌던 마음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계기가 된 거예요. 모든 걸 잃었다는 그 상실감 속에서 양반이니 백정이니 나뉘었던 두 교회가 서로를 보듬어 안고 마침내 다시 하나가 되기로 한 겁니다. 이렇게 극적인 분열 그리고 또 통합의 과정, 이 모든 이야기가요, 신기하게도 교회의 이름 변천사에 그대로 다 담겨 있습니다. 자, 이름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한번 같이 따라가 볼까요?
처음에 승동이라는 이름은요, 별다른 뜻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지리적인 이름이었어요. 왜냐면 교회 근처에 지금의 조계사, 그러니까 불교의 총본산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스님 승자를 써서 스님의 마을이라는 뜻으로 불렸던 거죠.
그런데 천구백칠 년 바로 그 유명한 평양 대부흥운동 아시죠? 한반도 전체를 뒤흔들었던 그 영적 대각성의 불길 속에서 길선주 목사님이 이 교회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강단에 서서 이렇게 외쳤다고 해요. 이 절이 있는 골짜기, 이 절골과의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이 한마디의 외침이요, 교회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교인들이 결단하고 이름의 한자를 바꿔버려요. 바로 스님 승자를 이길 승자로요. 이건 그냥 이름을 바꾼 게 아니죠. 이건 우리의 영적인 정체성이고 앞으로 승리하겠다는 강력한 선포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 승동이라는 이름은요, 단순히 승리하는 마을이라는 뜻을 넘어서 사회계급의 분열을 이겨내고 또 화재의 잿더미 속에서도 다시 일어섰던 그 모든 눈물과 기도의 여정을 담아내는 영원한 증표가 된 것입니다.
결국 이 승동교회의 이야기는 그냥 오래된 옛날 이야기가 아닌 거죠. 분열을 넘어서 하나가 되고 절망을 넘어서 승리를 이뤄냈던 그들의 발자취. 황재진 목사님의 책 제목처럼 오늘 우리는 이 이야기 속에서 과연 무엇을 기억하고 또 그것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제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 각자의 몫으로 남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국 선교 역사를 깊이 연구하시는 분이 계세요. 바로 황재진 목사님이신데요. 예전엔 중국 선교사로 사역하셨고 지금은 미국 메릴랜드에서 사역하고 계십니다. 이 목사님께서 쓰신 기억하고 살아가라 라는 책에 담긴 오십이 주 선교 묵상을 저희가 앞으로 하나씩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월 넷째 주의 선교 역사 이야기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이십 세기 가장 영향력 있던 목회자 빌리 그레이엄과 한국의 아주 특별하고도 숨겨진 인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 놀라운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이야기의 시작은요, 한 사람이 아니라 바로 이 숫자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백십만. 대체 이게 무슨 숫자일까요? 때는 천구백칠십삼 년, 장소는 서울 여의도 광장입니다. 바로 이 십일만이라는 숫자는요, 당시 미국인 복음 전도자였던 빌리 그레이엄의 설교를 듣기 위해 모인 사람들의 수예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아니, 대체 어떻게 한 미국인 목사님이 한국과 이렇게까지 깊은 인연을 맺게 된 걸까요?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그 답을 찾으려면요, 먼저 빌리 그레이엄이라는 인물에 대해 알아봐야겠죠. 그는 뭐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복음 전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메시지, 그 핵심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의 설교를 들어보면요, 거의 항상 이렇게 시작했어요. 성경은 말합니다. 정말 그의 트레이드마크 같은 말이었죠. 신학자들이 그의 설교를 분석해 보니까 바로 이 한 문장이 그의 사역 전체를 꿰뚫는 핵심이었다고 해요. 그를 진정한 복음주의 설교자로 만든 아주 단단한 기반이었던 거죠. 그런데요, 빌리 그레이엄 본인은 정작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자신의 사역을 이끌었던 진짜 힘은 단지 자기 신념 때문만은 아니었다고요. 자신의 성공 뒤에는 아주 결정적인 파트너가 있었다고 말이죠. 그가 아주 애정을 담아서 우리 팀의 일원이라고 불렀던 바로 그 사람입니다.
네, 그가 우리 팀이라고 불렀던 그 결정적인 파트너, 바로 천구백사십삼 년에 결혼한 그의 아내 루스벨 그레이엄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녀의 이야기가 이 모든 퍼즐을 푸는 비밀 열쇠라고 할 수 있죠. 루스의 이야기는요, 사실 미국이 아니라 저 멀리 아시아에서 시작됩니다. 그녀는 미국 장로교 의료선교사였던 아버지의 딸로 중국 상하이 근교에서 태어나고 자랐거든요.
중국 문화 속에서 자라면서 그녀의 신앙은 아주 깊어졌는데요. 그 신앙의 정수가 그녀가 가장 좋아했다는 한 한자 안에 완벽하게 담겨 있습니다. 바로 옳을 의자입니다.
이 한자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가만히 뜯어보면요, 나를 뜻하는 아오자 위에 어린 양을 뜻하는 양자가 올려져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나라는 전제 위에 하나님의 어린 양, 즉 예수 그리스도가 계실 때 비로소 의로워질 수 있다는 그야말로 복음의 핵심을 그대로 보여주는 글자죠. 이 믿음이 그녀의 평생을 이끈 힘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여기서 우리 이야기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나옵니다. 당시 중국에는 외국인들이 다닐 만한 학교가 마땅치 않았어요.
그래서 그녀의 부모님은 딸을 어디로 보냈을까요? 바로 한국의 평양에 있던 선교사 자녀들을 위한 학교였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빌리 그레이엄이 한국을 그토록 남다르게 사랑했던 이유. 그 시작은 바로 아내 루스였던 거죠. 루스가 평양에서 학창 시절을 보내면서 한국에 대해 갖게 된 그 깊은 이해와 애정이 훗날 남편인 빌리 그레이엄의 마음을 움직여서 한국을 향한 평생의 열정으로 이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루스의 영향력은 그냥 뭐 이야기의 한 구석에 있는 작은 각주 같은 게 아니었어요. 보세요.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이 년 부산과 서울 집회부터 시작해서 전례가 없었던 김일성의 초청으로 북한을 방문하기까지 이 모두 수십 년에 걸친 사역의 가장 단단한 기반이 바로 아내 루스였던 겁니다. 이렇게 두 사람이 함께 써 내려간 이 놀라운 이야기는요, 그들의 생이 끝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이어집니다. 먼저 이천칠 년에 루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유언대로 평생의 신앙 고백이었던 그 옳을 의자를 묘비에 새겼죠. 그리고 십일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 이천십팔 년에 빌리 그레이엄의 여정도 마침내 끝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사랑하는 아내 루스의 바로 곁에 묻혔습니다. 나란히 자리한 두 사람의 무덤은 세상을 움직인 이 위대한 파트너십을 보여주는 영원한 증거가 아닐까요?
결국 빌리 그레이엄이라는 거대한 이야기 뒤에는 루스라는 이름의 숨겨진 파트너가 있었던 거죠. 이 이야기를 듣고 나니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쩌면 우리 삶의 중요한 순간들도 또 우리가 만들어가는 세상도 우리가 미처 알아채지 못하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와 조용한 영향력으로 빚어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